순 우리말이라는 뜻이죠.
아, 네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
어,
이것만 만족하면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 이렇게 시옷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
네네.
근데 이게 요걸로 이제 끌고 올게요.
어, 네.
이 고유어로 끌고 오면 이걸 또 나누는 기준이 만들어져요, 얘가. 어떻게 나누냐면.
어,
그러니까 이렇게 빼기꼴이 있는 부분을 유리화하는 거죠. 분모든 분자든. 그냥 떡하니 이런 게 있으면은 분모를 1로 보면 되고 분모 분자의 같은 수 이렇게 플러스 된 걸 곱해주고 그러면 얘를 유리화를 해서 목표는 뭐 이 꼴이나 이 꼴이나 아니면 바로 딱 보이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나.
그렇지.
집단 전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총합입니다. 유전자 빈도. 이 아래 이제 하디 바인베르크 법칙이 나오는데 이게 우성 구하는 거. 제곱이 열성과 EPQ가 이 두 개 합친 잡종과.
하는 가설은
그렇지.
엘톤이 제시한 것으로 제안되었습니다.
음,
높은 다양성이 증가한다고.
음,
양옆에서 환경의 사회화 그리고 만든다고 그들이 더 생략하기.
음, 음,
그 생산성 늘리기 위해서 더 많은 워커 그 일꾼들을 원할 것이다.
음.
B가 내용이 그러면 생산성 증가.